했던 대로 오징어 짬뽕 다섯 개를 먹어볼 거고요. 오늘 이 공중편을 첫 게시하는 날이네요. 또 그냥 오징어 짬뽕 먹으면 또 섭하죠? 그래서 제가 약간의 튜닝을 할 생각이고요. 어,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아니요, 기대하지 마세요. 네. <laughs> 여러분 왜 웃어요? 뭐 혹시 뭐, 뭔 일 있었어요? 마치 뭐 당황하지 않고, 네. 뭐 여러분들은 왜 이렇게 왜 웃고 무슨 마치 무슨 반복된 어떤 무언가를 보신 것 마냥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보시면 어? 무슨 일인지 궁금하시겠어요. 아, 또 유튜브 구독자분들은 한국인 분들만 있는 게 아니라서 또 굉장히 더 의아해할 것 같아요. Thank you for watching YouTube Sky. <laughs> 아, 영어 연습했는데, 근데 삐꾸 났네요? 자, 아, 다시 한번. Thank you for watching <laughs> YouTube uh, subscribers. <laughs> Thank you. <laughs> 아, 연습할 때 잘 됐는데 다음에 다시 더 완벽하게 해서, 네, 세련되고 멋지고 도회적이고 깔끔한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또 이런 맛에 사실 제가 어설프게 실수를 일부러 한 거예요. 그래서 귀엽잖아요. 그래서 제 귀여움에 흠뻑 빠질 게이분들을 생각하며 아이씨, 아, 에, 아, 아, 일부러 한 거예요? 네. 불이 너무 세다. 어, 기름 튀었어. 아, 이걸로 아니야. 자, 아, 좀 당황스럽네요? 예, 멀쩡히 이걸 가져와 놓고 내가 왜 국자로 하고 있지? 제가 왜 국자로 하고 있었을까요? 멀쩡히 가져와 놓고. <laughs> 아, 오늘 난감한데요, 여러모로. 아, 다시, 다시 해볼까요? Thank you, thank, thank, 번데기 발음 잘해야 돼. Thank, thank you for watching. <laughs> Thank you for watching YouTube subscribers. 아, 완벽했어. 됐어. 미국인인 줄 알겠다. 미국인인 줄 알겠어. 미국 방송. 예, 캘리포니아야. 캘리포니아 전복 임실. 지금 월급 얼마 받냐고요? 저 백수인데요? 자, 적당히 볶다가 이제 음, 물이 잠깐만요. 네, 오징어 짬뽕이니까 오징어도 좀 넣어줘야죠. 근데 왜 이렇게 오징어 짬뽕이 뭔가 이렇게 희끄무리하냐?
네, 좋아. 으이씨, 무서워. 제가 요리 같은 거 잘 몰랐는데 오징어 보면 왜 칼집 이렇게 내서 벌집 모양 만들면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벌집을 냈거든요. 근데 이 벌집 느낌이 아니라 이거 무슨 그 이렇게 프레디 있잖아. 십삼, 뭐지 이렇게 십삼 일 밤의 금요일이나 뭐 토막살인 느낌인데? 흉내를 내긴 냈는데 좀 뭔가 만족스럽진 않네요. 자, 오징어는 이렇게 살짝 볶아야 돼요. 몰랐죠? 저는 알아요. 여러분들이야 뭐 요리의 요자도 모르겠지만 전 프로니까 알고 있습니다. 자, 거의 물도 다 끓었어요. 가져올게요. 어, 물도 거의 다 끓었습니다. 자, 금방 제가 속전속결을 위해서 많이 준비했어요. 금방 다 됩니다. 오래 기다리셨죠? Thank you for watching. <laughs> You Africa subscribers. 와, 알 발음 쩔어. 자, 자, 또 끓일게요. 금방 끓을 거야. 이거 이미 끓이고 있던 걸 가져와서. 아, 알았어요. 죄송해요. 그만할게요. Sorry for watching Africa. <laughs> 대, 대헷, 대헷 크크님. 아, 감사합니다. 대헷, 대헷 크크님. 대헷, 대헷 크크. 어, 완전 귀여워. 네. 부끄러워요? 어, 나라 망신시키지 말라고요? 아니에요. 제가 사실은 어떤 벽이 있었잖아요. 여러분들과 저 사이에 어떤 모를 벽이 있었잖아요. 아무래도 저는 아프리카 스타고 여러분들의 어떤 경외스러운 눈빛, 그리고 밖에 나가면 어, 한전에 언제나 전 레드카펫 이런 게 깔려있고 그런 이미지잖아요. 하지만 여러분들과의 벽을 제가 허물기 위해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. 네. 뭐라고요? 노근육님 뭐라고요? 개 그지 같은 소리 하고 있네? 어, 근데 강퇴할 수가 없다. 뭔가 내가 죄지은 느낌. 아이디 검색주님 감사합니다. 아이디 검색주님 또 감사드려요. 자, 팔팔팔팔. 야, 이거 순식간에 제가 준비를 엄청 많이 했단게요. 네.
씨, 준비를 많이 했는데 안 들어가네? 야, 좀 들어가라. 이거, 이게 나름 그래도 <laughs> 부피가 있는 놈인데 안 들어가네, 잘. 그렇죠. 아프리카는 라면 먹방이 진리예요. 다 필요 없어요. 네. 잠깐만. 그리고 제가 원래 라면을, 그러니까 뭐 다 떠나서요. 제가 라면을 좋아해요. 뭐, 어, 딴 걸 떠나서 제가 라면을 좋아하는데, 내가 뭘 준비한 게 어디 갔니? 아, 맞다, 맞다. <laughs> 진짜 발을 안 뜨고. <laughs> 완전 바보야. 불완전 바보도 아니야. 완전 바보. 잠깐만요. 이거 좀 놔두고 올게요. 요러구나. 자, 여러분도, 여러분들 비도 오는데, 여러분 또 비도 많이 오는데, 짬뽕 한번 같이 즐겨보시는 거 어떨까요? 유튜브 구독자 분들도 같이 말이죠. Thank you for watching. 유튜브 subscribe. 네. 너무 발음을 잘해서. 알았어요. 안 할게. <laughs> 안 할게, 안 할게. 알았어. 미안해. 오빠가 잘못했어. 경아야. 오징어 이제 넣을 거야. 막판에. 막판에 넣을 거야. 고춧가루를 좀 뿌릴까? 뿌릴까? 자. 소리 들리나요? 소리는 잘 들리나요? 아, 저거를 가져야겠다. 그래서 좀 남, 좀 나, 산만해졌지만, 그래도 애기 냄비. 애기 냄비 가져왔어요. 애기 냄비. 애기 냄비. 아, 뭐, 치킨, 단무지! 단무지! 아, 진짜 나 왜 이러지?
아씨. 자, 아무 일도 없어요. 아무 일도. 아무 일도 없어. 자, 그래서 오징어랑 양파 볶은 것도 저기 하고요. 뿌직님은 오른쪽 엉덩이가 커요? 왼쪽 엉덩이가 커요? 뭐 둘 다 남부럽지 않죠, 사실은. 자, 한 번만 더 끓이, 팔팔 끓일게요. 자, 오징어 짬뽕은 라면 중에서도 오리지널로 끓였을 때 그 가치가 가장 빛나는 라면이라고 저는 생각해요. 그래서 또 그냥 끓이긴 좀 심심하니, 심심하니까 요 정도만 제가 세팅을 했고요. 자, 이제 먹어보도록 할게요. 네. 크, 빛깔 보소. 빛깔 보소. 빛깔 쩔죠? 자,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휴, 힘들었네요. 자, 유튜브는 파일을 두 개로 얍삽하게 나눠서 올려야 수익이 더 발생하기 때문에 잠깐 끊었다 갈게요. 녹화 종료하고.